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어제 한화와의 경기에서 접전 끝에 승리하며 위닝 위크로 한 주를 마무리했던 롯데였는데요. 뭔가 애매한 경기들도 많았지만 후반기 매주 위닝 위크를 만들며 어느새 5위와의 격차를 3.5경기 차로 만들어놨습니다. 모두가 포기했던 전반기에서 이러한 위치까지 오게 한 원동력은 누가 뭐래도 리드 상황에서의 구승민, 최준용, 김원중으로 이어지는 완벽한 릴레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특히 부상으로 인해 전반기에 이탈했었지만 다시 돌아온 2년차 투수 최준용의 활약은 더욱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어린 투수가 부상을 이겨내고 후반기에는 8회를 책임지는 셋업맨으로 팀 불펜의 중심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최근 등판한 11경기에서 모두 무실점을 기록했고 이 경기들에서는 롯데가 10경기 연속으로 승리를 챙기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최준용 선수는 현재 롯데 승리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는 말인데요. 이렇게 최근 최준용 선수의 대활약이 이어지자 많은 팬들은 최준용 선수의 신인왕 가능성에 대해 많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먼저 최준용 선수는 2년차지만 작년 근소한 이닝 차이로 신인왕 후보에 들지 못하며 올해 신인왕이 가능하다는 점 혹시 모르실 분들을 위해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우선 올해 경쟁자들을 한번 살펴봐야겠는데요. 우선 타자 쪽에서는 전반기까지 많은 타자들이 후보로 거론됐었습니다. 하지만 시즌이 지날수록 선수들의 타율이 많이 떨어지며 타자 쪽에서의 후보는 3명 정도가 떠오르는데요. 먼저 같은 팀 추재현을 포함해 LG의 문보경과 두산의 안재석, 이 3명이지 않나 싶습니다. 먼저 타율을 보면 추재현이 상당히 앞서 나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타율은 많이 떨어지나 문보경은 8개의 홈런을 치면서 가장 많은 타점과 가장 높은 WAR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재석 선수도 유격수로 자리잡고 많은 경기들을 뛰었으나 조금은 부족한 기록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타자 쪽에서는 안재석을 뺀 추재현과 문보경의 2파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 3명의 기록 모두 역대 타자 신인왕들의 기록에 비하면 솔직히 많이 애매합니다. 3명 모두 좋은 활약을 했지만 타율이 좀 부족하고 그렇다고 홈런이 많지도 않은 그런 애매한 느낌인데요. 그래서 이번 신인왕의 키는 투수 쪽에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먼저 올 시즌 최준용의 성적은 31경기에 나와 16개의 홀드를 기록, 1개의 세이브까지 챙겼으며 방어율은 2.70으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2할 7리의 피안타율과 1.05의 WHIP는 리그에서도 상위권 수준입니다. 올 시즌 이런 활약을 한 최준용에 비빌 수 있는 선수는 기아의 이의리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투수들이 후보로 거론됐었지만 방어율이나 다른 기록, 팀 승리에 기여한 점에서 이 두 선수를 넘을 선수는 없어 보입니다. 이의리 선수는 올 시즌 19경기에 나와 9개 가까이 되는 9이닝당 삼진을 기록하며 3.61의 방어율로 4승을 따내며 기아 선발진의 중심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팀의 도움을 받지 못해 승수가 적고 9월에는 손톱 부상으로 인해 1군에서 말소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의리 선수가 이탈하고 최준용 선수가 치고 올라오며 신인왕 후보로 급부상한 것인데요. 하지만 최준용 선수에게는 신인왕에 걸맞는 압도적인 기록이 있습니다. 바로 현재까지 기록한 16개의 홀드인데요. 이 16홀드는 중간 투수들 중 가장 최근 신인왕인 정우영의 홀드 개수와 같고, 현재 롯데가 33경기 남은 시점인데 역대 신인왕들 중 가장 많은 20개의 홀드를 기록한 임태훈의 4개 부족한 숫자입니다. 그리고 당시 정우영의 기록과 이닝에서는 큰 차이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신인왕 자격을 충족시켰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후반기 좋은 활약으로 팀의 승리를 이끈 롯데의 최준용은 이제 신인왕까지 노리는 대투수가 됐는데요. 정말 자랑스럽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앞으로 남은 경기에서 최준용은 조급해하지 말고 지금처럼 한 경기 한 경기에 집중한다면 신인왕은 무조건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올해 정말 최고의 활약을 해준 최준용 선수가 남은 경기에서도 팀의 승리를 이끌며 신인왕을 받아 92년 염종석 이후 30년이나 묵혀둔 롯데 팬들의 한을 풀어줬으면 좋겠네요. 최준용 선수의 2021년 정말 끝까지 응원해보겠습니다. 최준용 화이팅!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뱅뱅뱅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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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병헌.